슈퍼 면역자 드립치더니 바로 코로나 뭐예요.
애기 기저귀도 저 정도로 짤.
그니까 이제 거의 다 나았습니다.
울지마 울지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코로나에 걸렸어가지고 안녕. <laughs> 일단 안녕. 좋은 상태는 아니라서 코맹맹이 소리가, 내 코는 문제가 없는데 뭔가 발성을 할 때 뭔가 내는 그곳이 막혀있는 것 같아.
우하우하 건강관리 잘하세요. 코로나 좀비 태움.
내 코는 괜찮거든요? 코맹맹이 소리가 너무 나죠. 아 진짜 목소리 답답해 죽겠네 진짜. 아 답답해 죽겠어. 말을 안 했으니까 몰랐거든요. 너무 듣기가 싫어.
아파도 줄 꼬임은 여전하네.
지금도 계속 약간 벅차있는 느낌이거든요. 이런 상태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마지막으로 방송한 날이 오버워치였단 말이에요. 오버워치를 하고 방송을 껐는데 진짜 점점 몸이 안 좋아지더니 아 뭐지? 진짜 코로나인가? 이 생각을 그냥 계속 하고 있었죠. 슈퍼 항체였구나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진짜 안 걸렸었어. 그날 그러고 방송을 딱 껐는데 아 진짜 몸이 너무 안 좋은 거야. 목이 따끔따끔하고 열이 살짝 나는 것 같고 눈 뒤쪽이 약간 웅웅하게 막 아프고 약간 그 몸살 기운, 열감 이런 게 막 와요. 검사를 했죠 또. 그날 아침에도 했었는데 음성이었거든. 근데 방송 끝나고 검사를 했는데 막 이렇게 보니까 줄이 보이는 것 같은 거야. 막 이렇게 보면 아 도대체 이게 뭐지? 처음에는 되게 연했어가지고 막 찍어서 주변 사람들한테 보내주면서 보이냐 이거 맞는 것 같냐 긴가민가요 하고 있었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진해지는 거야. 아 확정이다. 진짜 멘붕이었죠. 왜냐면 전 진짜 코로나 처음 걸린 거라서 다음날 이제 병원에 갔죠. 바로 확진 떠가지고 그날이 제일 아프더라고요. 그 첫날에. 몸살 기운이랑 열이랑 서있기도 힘들고 아프다는 거에 너무 오랜만이었거든요. 저는 막 다쳐서 아프다 막 이런 거 말고 병에 걸려서 들어누울 정도가 된다 이런 게 진짜 오랜만이었어요. 적응이 안 되더라고. 집에 갔죠. 집에 가서 뭐 약 먹고 자고 약 먹고 포카리 스웨트를 막 계속 마셨어요. 물을 먹다 보면은 이제 힘들거든요. 아플 때 보통 포카리를 마셔가지고 진료를 받으러 갔는데 물을 평소보다 3배, 4배를 마시라는 거예요. 후유증 오는 게 제일 무섭거든요. 냄새가 뭐 1년 동안 안 난다 막 이런 사람도 있고 뭐 폐가 뭐 어쩌고 한 사람도 있고 뭐 많잖아. 한 1시간 정도마다 깼어요. 그럼 그때마다 포카리나 물 같은 거 마시고 그걸 3일 내내 했어요. 3일 내내. 말하면 논란될 수도 있는데 몇 끼 다르게 먹었어요. 조금 많이 flex 했었어요. 3일 동안. 그래서 음수가 좀 많이 나왔어요. 이제 병원 다시 갔어요. 3일 뒤에 오라 하거든요. 잘 이제 지나갈 것 같다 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하고 약을 새로 받아왔어요. 그때부터는 목감기가 코로 넘어간 느낌? 코가 막히는 게 진짜 너무 괴로운 거야. 코약으로 바뀌었는데 수면제 먹은 줄 알았어 나는. 잠이 너무 오는 거야 진짜. 10시 11시쯤에 자고 다음날 언제 제대로 일어났냐면 5시쯤? 계속 깼다 잤다 하면서 잠에 납치당하는 기분? 후유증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나를 엄청 가꿨어요. 피부가 진짜 좋아졌어. 자외선 안 보고 화장도 안 하고 세수도 안 했거든요. <laughs> 너무 아파서. 피부가 진짜 너무 좋은 거야. 진짜 꿀피부 된 거야. 아, 의학이 아니고 진짜 아픈데 뭘 씻어. 님들도 안 씻잖아요 솔직히. 양치질은 하지. 양치질은 각을 해야 되니까 하죠. 진짜 기름이 안 나. 너무 아파서.
꼬박꼬박 일어나서 밥 세끼 다 챙겨 먹었다니 이 녀석 의외로 생존 본능 투철해서 살짝.
생존 본능 진짜 투철했어요. 진짜 밥 계속 먹고 약도 시간 계산해가지고 딱딱딱 항생제도 다 챙겨 먹고 계속 맛있는 거 먹여주고 4일차 5일차 목 나은 뒤부터 이제 매운 것도 먹이고 엽떡 한 끼 먹었었어요. 엽떡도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아, 엽떡을 먹으니까 그 목이 좀 이게 뚫리더라고요. 매운 걸 탁 먹어주니까 목이 화 하면서 잔기침은 진짜 없어. 왜냐면 제가 기침을 참았다니까요. <laughs> 정신력으로 참으세요. 한다 한다 생각하니까 하는 거야. 기침을 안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기침을 이렇게 한다 생각하고 놔버리니까 기침이 <laughs> 나오는 거야. 간질간질거려도 참으세요. 그걸 헛웃음으로 눌러.
폐를 길들이네 디귿디귿. 진짜 독구타령.
<laughs> 오냐오냐 해주면 한도 끝도 없이 잔기침합니다.
기침 참는 거
그런 식으로 이제 다스리세요. 그러니까 왜냐면 옛날에 완전 옛날에 한번 코로나 검사 받을 때는 어몽어스 같은 옷 입고 와서 사람들이 막
지난 방송에서 코로나 슈퍼항체 슈퍼면역자 드립치더니 바로 코로나 뭐예요.
애기 기저귀도 저 정도로?
그니까 이제 거의 다 나았습니다.
두 짤. 울지마 울지마. 언니 아프셔서 우리 준빈 오빠가 얼마나 걱정했으면 밥도 네 끼밖에 안 먹어서 얼굴이 반쪽이 됐던데 어떻게 책임지실 건가요?
휴지, 나 좀 냅둬라 이놈아.
네. <laughs> 준빈 오빠 내 끼는 안 먹거든요. <laughs> 저걸 보고 어떻게 안 웃어요. 와, 정말 아픈 동안 방송에 대한 그런 생각들도 많이 정리를 하고 그랬다면 좋겠지만 아무 생각도 안 했어요. <laughs> 잠만 잤어요. 그래도 제가 컨텐츠 회의를 하려고 하긴 했거든요. 근데 10시에 잠이 와서
심지어 자려고 하지도 않던.
10시에 회의하자고 했는데 10시에 잠이 와가지고.
수면 선언한 거 사실 잠자러 가라고 공지하려고 불러 모은 거 아니냐.
<laughs>
이게 무슨.
자, 주목! 사장님은 지금부터 자러 가겠어요.
컨텐츠 회의를 그 해버리셨다는 건가요? 이건 논란이 될 수 있겠는데요.
<laughs> 너무 잠이 와서 어떡해. <laughs> 할 수가 없었어요. 어라랍스 그거 찍을 땐 좀 조신해지긴 합니다.
하하님 처음 봤을 때도 한 30%만 풀더라고. 지금은 걍 잼민이들처럼 싸움.
아, 하하님 나 볼 때마다 야! 이러면서 야 초딩 어머니한테 잘해 막 이러는데 진심 나 옆에 내 동생들 있는데 거기 앞에서 나보고 자꾸 초딩 초딩 하시니까 가오가 안 살잖아요. 내가 그래도 언니인데 나보고 자꾸 초딩이라 하니까 언니로서.
사장님은 뭔가 포스가 있어.
초단이는 그냥 그 공격력이 센 거지 애기란 말이야.
아, 눈 찔렸음.
초단이랑 싸우면 3초 컷이라고요? 3초 동안 위험한 거보다 바로 무릎 꿇지 뭐. 도태될 일 있어? 무릎은 100번도 꿇지 살 수 있다면 전 뭐 그렇게 자존심 뭐 부리는 사람 아닙니다. 꿇어서 뭔가 풀린다면 세계 평화가 이제 온다면 그거야 뭐 당장
코도 열심히 해라. 너 지금은 무릎 꿇는 속도보다 초단님 갭이 더 빨라. 꿇기 전에 맞아.
무릎을 단련해야겠는데?
예능 진자림 소대장이랑 붙이라고.
아, 그쪽이랑 <laughs> 아, 죄송한데 그 정도 급은 아니에요. 루밍이랑 붙여주세요. 루밍이랑. 그런 친구들은 이제 너무 그거고 저는 아, 좋습니다. 투명 인간과 싸워서. 님들 그런 거 봤음? 인파이터 뭐 재질 이러면서 뭐 그런 거 있잖아. 나는 뭔 거 같은 아웃복서 스타일 이런 거.
아가리 파이터.
<laughs> 옆에서 체어샷 이런 거 있잖아. 몰래. 제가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할머니가 좋아하셨어 엄청. 저는 공속이 빠른 편.
님 싸움 나면 도망갈 거면서 무슨 파이터 드립이에.
제가 마음이 약해서 그렇지 진짜로 싸우면 소리 없는 악몽이에요. 응.
초딩 때 다 맞아봐서 응 안
<laughs> 맞아.
진작에 전하고 싶어서 라디오
아프죠. 하는 애 있는데 그런.
맞아.
들었.
응, 안 아프죠? 금강불개죠? 이렇게. 저 자존심 없죠. 하지만 제 여자를 지키기 위해서는 싸워야 될 때는 저도 싸웁니다. 무슨 설정이냐고. <laughs> 응, 그런 설정입니다. 네, 응, 맞아요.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볼 거야? 아.